안녕하세요, 베오르그입니다. 자, 오늘은 크로니클 이제 사전 오픈이 됐죠. 15일에 사전 오픈이 됐고 이제 다운로드와 그리고 사전 캐릭터 생성이 가능합니다. 커스터마이징까지 가능하니까 시작 안 하신 분들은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서버를 보시면 총 6개 서버가 있습니다. 저는 그 중에서 아르타미엘 서버로 진행을 할 거예요. 아무래도 이제 비다크 엔젤의 각성명이죠. 가장 근본 있는 닉네임이기 때문에 아르타미엘로 진행을 할 거고, 다른 천공의 아레나 인플루언서 분들도 다 아르타미엘에서 시작할 것으로 이제 이야기를 좀 해둔 상태입니다. 그래서 아마 천공 유저나 뭐 100년 전의 유저들은 아르타미엘 쪽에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루나 교수님, 목걸이의 정체를 알아냈습니까?
네, 방금요. 여기 보세요. 아르가스의 눈 이게 물건이에요. 만약 다시 갈라곤들의 손에 넘어간다면.
전쟁을 막을 수 없겠지요.
걱정 마세요. 신입 라일 수호단원 중 특별한 소환사들이 있더라고요.
그게 누굽니까?
마침 모두 들어오네요. 소환서에 서명을 하라고 불렀거든요. 여기 서명을 해줄래요? 라일 수호단원이 된 것을 축하해요. 응?
그래, 축하한다. 그런데 자네들 중 가장 뛰어난 소환사는 누구지?
자, 이렇게 기본적인 컷신을 보고 나면 캐릭터 선택 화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키나, 오르비아, 클리프 세 가지 캐릭터가 있고요. 키나는 힐러, 오르비아는 마법사, 이제 딜러 포지션이고, 클리프는 탱커 포지션입니다. 세 가지 중에 한 가지 캐릭터를 선택해서 키우시면 되고, 여기서는 이제 세 가지 캐릭터를 모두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기 때문에 미리 커마를 해두셨다가 나중에 캐릭터를 고르셔도 됩니다. 자, 이 세 가지 캐릭터 중에 키나는 클베 때 가장 인기 있던 캐릭터고요. 오르비아는 딜러기 때문에 아마 초반에 좀 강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클리프는 탱커기 때문에 아마 좀 많이 안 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클리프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캐릭터들은 플레이 중에 나중에 또 교체가 가능하기 때문에 뭐 뭘로 시작하셔도 크게 차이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럼 클리프 먼저 커스터마이징 해보겠습니다. 일단 눈을 쭉 보니까 사실 눈은 크게 상관이 없을 것 같더라고요. 제가 그 전에 캐릭터 좀 몇 번 만들어 봤는데 눈은 좀 크게 상관없이 될 것 같고, 피부는 너무 하얘면 좀 그러니까 살짝 어둡게 해주고, 그리고 눈 색깔은 저는 개인적으로 빨간색 좋아하기 때문에 빨간 눈. 이제 머리 스타일을 제가 아까 봐둔 게 있거든요. 요거 있죠, 요거 앞에 가리는 좀 특색 있는. 자, 그리고 제 캐릭터가 제 이제 퍼스널 컬러가 이제 녹색 계열이라서 자, 요 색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약간 눈이 덮여 있는, 눈이 안 보이는 캐릭터, 약간 찐따 캐릭터 같은 느낌의 클리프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했고요.
이렇게 컷신도 나오네요.
마음 놓고 싸우라고! 내가 지켜줄 테니까!
나중에 스킬을 배우면 약간 이런 식으로 싸울 거다, 약간 느낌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오르비아 커스터마이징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르비아 눈 굉장히 특이한 게 많네요. 좀 눈이 크고 좀 그런 이쁘겠죠. 약간 요거는 약간 이제 도도한 느낌의 약간 인상 쓰는 느낌도 있어서 저런 눈도 괜찮은 것 같거든요. 약간 다양한 눈들이 있습니다. 좀 온화한 눈, 뭐 처진 눈 여러 가지 다 있는데, 자, 쭉 보니까 그래도 아까 그 약간 차가운 눈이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차가운 눈으로 가도록 할게요. 약간 전체적인 캐릭터 컨셉을 조금 이런 차도녀 스타일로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피부도 그러면 약간 좀 하얀 편이 어울릴 것 같죠? 약간 하얀 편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눈동자 색인데 눈도 약간 차가운 느낌이 나게 파란색도 괜찮은 것 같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회색빛 도는 게 요게 좀 괜찮은 것 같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머리색 역시나 녹색으로 진행을 하고요. 머리 모양만 정하면 될 것 같은데 기본 머리도 굉장히 이쁜 것 같습니다. 기본 머리 찾아 올리고 다른 머리 중에 좀 괜찮은 게 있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러가지 머리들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가지 특색이 있는 것 같아서. 근데 약간 전 차가운 스타일 원하기 때문에 약간 요런 느낌도 좋은 것 같네요. 요런 느낌 괜찮은 것 같고, 다양한 머리들이 있네요. 약간 요 머리는 원펀맨에 나오는 그 초능력 쓰는 애 약간 그런 머리 같기도 하고요. 자, 쭉 봤는데 그래도 아까 봤던 머리가 가장 괜찮은 것 같아서 아까 봤던 머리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최종적으로 이 머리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차가운 느낌의 도도한 스타일, 차도녀 느낌으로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다른 의상들 얻으면 이런 느낌으로 될 것 같네요. 자, 역시나 나중에 캐릭터 만들면 약간 요런 느낌으로 스킬을 쓸 거다 라고 미리 보여주는 느낌.
두려워해야 할 거야. 나의 마법.
자, 이렇게 오르비아까지 만들어 봤고, 자, 마지막으로 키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자, 키나는 약간 꼬맹이 캐릭터죠. 약간 어려 보이는데 뭐 얘네가 근데 동기 아닌가? 그러면 다 나이는 똑같을 수도 있어요. 나이가 진짜 어린지 모르겠네. 자, 의상 보니까 약간 이거 약간 곰돌이도 있고 중2병 스타일 느낌이거든요. 나중에 이런 의상을 입는다 생각하고 약간 중2병 컨셉으로 캐릭터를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눈도 좀 특이한 눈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졸린 눈 같은, 아니면 좀 다크서클 있거나 좀 개구장이 눈 여러 가지들이 있는 것 같은데 약간 중2병 컨셉으로 한번 캐릭터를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눈도 약간 어둡고 좀 다크한 느낌의 눈들을 좀 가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자, 그런 눈들 한번 보겠습니다. 그냥 무난한 눈도 많고 좀 귀여운 눈, 개구장이 눈 이런 것들도 있는데 약간 이렇게 약간 졸린 눈 이런 느낌도 있고, 약간 이 무념무상에 약간 무슨 생각하는지 알 수 없는 이런 눈도 있고, 약간 요것도 좋은 것 같아요. 약간 다크서클 있는 약간 그 중이병스러운 느낌. 요것도 약간 다크서클 있거든요. 요 두 개 중에 요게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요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럼 피부색인데 약간 히키코모리 느낌으로 좀 하얀 피부, 좀 환한 피부로 가는 게 약간 방구석에 있는 느낌이 날 것 같아서 좀 흰 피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눈동자색인데 약간 서클 렌즈 낀 느낌으로 좀 환한 색, 좀 밝은 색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 색깔 좀 괜찮은 것 같거든요. 약간 핫핑크 느낌, 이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머리만 남았는데 역시나 머리 녹색으로 가야겠죠? 다른 색 보니까 약간 이건 너무 밝은 것 같고 이건 너무 청록색 느낌이라 나쁘진 않은데 청록색보다는 네, 그냥 요 색이 가장 제 컬러랑 맞는 것 같아서 이 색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진짜 마지막 머리 모양인데 약간 중이병 하면 twintail 느낌이 무난하거든요. 저 좀 전에 저것도 괜찮았던 것 같고 좀 특이한 머리가 많이, 고양이 귀 있는 이런 머리도 나쁘진 않고, 일단 그래도 twintail 쪽으로 가는 게, 이거는 눈이 양쪽 다 가려지는 디자인. 안대 그 아바타를 입으면 양쪽 다 가려지는. 요것도 괜찮네. 약간 오컬트 느낌, 그죠? 오컬트 느낌 요것도 괜찮은 것 같고 약간 중이병 느낌 나죠? 지금 twintail 몇 가지 봤는데 그래도 아까 봤던 저거 양갈래가 괜찮은 것 같거든요. 자, 저는 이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키나까지 완성을 했습니다. 약간 중이병 캐릭터 느낌으로 약간 다크서클 입고 이런 느낌으로 만들어 봤고, 자, 이렇게 총 3개의 캐릭터를 전부 다 커스터마이징해서 만들어 봤고, 자, 내일 정식 출시죠.
상처 입은 그대에게 치유의 손길을.
자, 16일 오전 10시에 정식 출시되니까 그때 아르타미엘 서버에서 같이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아침에 생방송 바로 켜가지고 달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16일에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